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재미있는 동화를 통해서 노후 준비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가 있었는데 그들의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하면 좋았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설공주라고 아시죠? 어린이들의 동경이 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이쁜 공주가 있고 일곱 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못된 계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권선징악의 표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백설공주, 눈처럼 흰 피부를 가졌다 이거죠. 그래서 Snow White라고, Snow White Princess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들이요, 여성의 구릿빛 피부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뽀얀 이렇게 하얀 피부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우윳빛 피부라든가 아니면 스노우 화이트라고 하는 백설공주라고 하는 것이 동화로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독일의 그림 형제가 만든 동화인데 이것은 사실은 동화가 아니라 어른을 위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잔혹한 아주 무서운 동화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공주니까 당연히 노후 준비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공주도 혼자 살 때가 있었습니다. 왜냐면요, 너무 이뻐갖고 쫓겨나고 죽을 뻔했다가 난쟁이들 사이에서 살다 보니까 그때는 노후 준비가 필요했지만, 물론 나중에 독이 든 사과를 뱉어내면서 왕자랑 결혼하니까 백설공주는 노후 준비는 필요 없을 수도 있겠죠. 부자인 왕자랑 결혼했으니까 말이죠. 하지만 일곱 난장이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や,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그 동화에 나오는 일곱 난장의 직업은요, 놀랍게도 광부가 되겠습니다. 왜 뜬금없이 광부냐? 이게 독일에서 만든 동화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독일에 광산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왜 난장이는 7명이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5명도 있고 3명도 있고 1명도 있을 텐데요. 그 이유는요, 7이라고 하는 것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 일주일에 7일을 보면 되겠습니다. 백설공주는요, 동화에서는 뭐라고 할까, 난장이들이 굉장히 도와주는 걸로 나왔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백설공주는 그 메이드, 그러니까 하녀 일을 해야 됐습니다. 집안일을 해야 됐고, 그 다음에 난장이 7명에 대해서 매일 밤 돌아가면서 잠자리 상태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 그 동화의 진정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진짜 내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동화라고 하지만 어린이들이 그걸 들으면 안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잔혹동화의 표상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화를 통해서는 그런 내용들은 쏙 빠졌죠. 자, 그런데 왜 또 난장이들이 또 광부냐? 이거에 대해서는요, 독일에 광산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직업을 거기다 비유하면서 사회 고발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냐면요, 어린이를 고용해서 노동력을 착취한 것을 사회 비판적으로 비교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때 난장이를 어린이라고 본 것이죠. 물론 수염이 많이 난 난장이들로 나와 있어요, 만화에는. 그러나 여기서는 난장이는 어린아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린 왕자가 잠자리를 한다는 게 좀 웃기죠. 자, 그런데 그 난장이들도 사실은 노후 걱정은 전혀 필요가 없었죠. 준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늙어서도 일할 수 있는 광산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노후에 있어서 그 일할 수 있다면 그것은 노후 준비가 필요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자기들은 돈만 벌면 되고요. 언제나 집에서 집안일도 해주고 잠자리도 상대해주는 백설공주가 있으니까 자기들은 노후 준비 전혀 필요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백설공주는 또 나이도 젊으니까 자기들이 죽고 나서도 죽을 때까지 부려먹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역시 노후 준비라고 하는 것은요, 평생 일한다면 사실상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평생 일할 수 있나요? 70세, 75세 일한다 하더라도 80, 90세 돼서는 일하지 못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사계절을 봤을 때 봄에 씨앗을 뿌리고 여름에 잘 키우고 가을에 수확해서 겨울이라고 하는 은퇴 시기에 그 노후생활비를 쓸 수 있도록 일할 때 돈을 준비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만은, 어쨌든 일을 한다는 것은요, 평생 은퇴하지 않고 일한다는 거, 노후생활비를 벌 수 있다는 것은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광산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회적 이슈가 되었고 어린이들 노동력 착취하면 안 된다, 광산 폐쇄해야 되겠다, 산업혁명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그 해당 광업이 그 기본적으로 사양산업이 된다. 그렇게 됐을 때 폐업하고 실직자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은요, 그 닭두종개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됐습니다. 일곱 난장이는 실업자가 됐죠. 근데 광업을 하다 보니까 변변히 돈을 모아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도와주었던 백설공주는 야속하게 왕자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자였기 때문에 뭐 근로자처럼 퇴직연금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 당시에는 뭐 거기에 대한 개념도 없었죠. 노후 준비를 하지 못했죠. 뭐 지금으로 본다면 국민연금을 가입하지 않았다. 지금도 마찬가지가 됐습니다. 자영업자지만 제대로 가입하지 않았다. 이것은 난장이랑 다를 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난장이는 노후 준비는 불가능하게 되어버리겠죠. 그랬을 때 백설공주를 찾아가서 빌붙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자신을 메이드 취급하고 하녀 취급하고 그 다음에 잠자리 상대로 취급했다. 그랬을 때 과연 그 성격 못된 백설공주가 난장이들을 받아줄지는 의문입니다. 절대로 받아주지 않고 죽이지 않으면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요, 그 백설공주 후일담에는 뒷이야기는요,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왕비한테도 불에 달군 뜨거운 쇠로 만든 신을 신게 해서 춤을 추게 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죠. 신데렐라도 마찬가지죠. 나중에 그 왕비가 돼가지고 자기 이복이 아니라 그 계모와 그 다음에 배다른지도 않겠죠. 그러니까 데리고 온 사람이겠죠. 그 누나들, 언니 두 명에 대해서 아주 갈기갈기 찢어 죽였다는 그런 잔혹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만은요. 결과적으로 자기 그 왕비한테도 불에 달군 뜨거운 쇠신을 신게 해서 춤을 추게 했다, 죽게 했다. 이 사실은 이 왕비는 계모가 아닙니다. 계비가 아닙니다. 자기 진짜 엄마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자기 진짜 엄마가 백설처럼 고운 피부를 가진 세계 최고의 미녀인 자기 딸을 시기해서 죽이려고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난장이도 제가 볼 때는요, 빌붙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젊어서부터 노후 준비를 하지 못했던 난장이들은요, 지옥 같은 노후 생활을 맞이해야 됩니다. 이거 좋을 때만 음악하고 뭐 좋죠. 그 옆에 뭐 저기 아주 이쁜 백설공주가 그 뭡니까, 잠자리 상대도 하니까 좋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좋은 시절 끝났죠. 반면에 그렇다면요, 백설공주는 어땠을까요? 부자인 왕자를 만나서 노후 준비는 문제가 없죠. 왜냐하면 연금보다 엄청난 현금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금보다 더 좋은 노후 준비는 없는 것이죠. 부자가 연금보험 가입하지 않는 거랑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고 저의 저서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 꼼짝마 금융, 동물과 자연이야기 이북으로 딸랑 몇천원에 만나보시죠. 실물도 있습니다. 010-5473-9327. 그 다음에 댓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답변해 드립니다만은요, 공짜 질문이라고 해서 30분, 40번 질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잘못된 종합적인 컨설팅에 왜곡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겠습니다. 다만 멤버십 회원한테는 답변을 달고요. 소감 및 개선 방향, 오류, 건의사항, 보고 싶은 영상 제작 등은 활발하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공짜 좋아하지 마세요. 30번, 40번 질문하는 사람 진짜 있더라니까요. 하나도 미안하지 않은가 봅니다. 물론 제가 답변을 해줍니다만은요, 말로만 고맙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 공짜니까 그렇게 남발을 하겠죠. 그러나 여러분들 종합 컨설팅 받아보시고요. 0.01 주고 99.99 받아가면 만배 아닙니까? 그게 더 낫지 않습니까? 당당하고요.
자, 그러나 그 백설공주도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요, 백설공주가 항상 이쁘진 않습니다. 백설공주도 노화에 따라서 미모를 유지하기 불가능하다. 그러면 쫓겨날 수가 있죠. 거기다가 악행과 불륜을 저지를 수도 있다. 그러면요, 아무것도 받지 못하고 정말로 파혼을 당하거나 쪽 파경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보면 쫓겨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백설공주의 노후 생활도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젊어서부터 백설공주도 국민연금 등으로 노후 준비를 했다면 나중에 쫓겨날 것까지 생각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었죠. 실사판 그 백설공주가 나왔다고 합니다. 나왔죠. 근데 뭐 엄청나죠. 이 실사판이다 보니까 백설공주가 아니라 이거 뭡니까? 흑설공주입니까? 유색인종을 뭐라고 하는 거 제가 유색인종이니까요. 백설공주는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잖아요. 근데 말도 안 되는 사람이 나왔죠. 그래서 그 어린이들의 그 마음에 상처를 줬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깜짝 놀래갖고요. 정말로 잔혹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것은 맞는 말 같습니다. PC주의에 의해서 입각해서 이렇게 유색인종을 백설공주로 썼지만은 사실은 백설공주가 잔혹동화였죠. 그러니까 잔혹동화의 면모를 보여준 거죠. 그 어린이들이 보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깜짝 놀라니까요. 제가 봐도 깜짝 놀라겠습니다. 얼마 전에는 뭐 인어공주도 정말로 무섭게 생긴 인어공주가 나왔더라고요. 공주라기보다는 공포스러운 인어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 준비는 일을 하지 않든 일을 하든 관계없습니다. 모두 필요하죠. 그리고 부자든 가난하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부자더라도 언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른다. 그러니까 모두 필요합니다. 그리고요, 노후 준비에 있어서 직업을 믿을 필요 없습니다. 직업에 대해서 전적으로 믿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식도 믿을 수 없고 남편도 믿을 수 없습니다. 물론 아내도 믿을 수가 없겠습니다. 오직 자신의 힘만으로 노후 준비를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노후 준비에 있어서 조강지처를 몰라보면 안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조강지처, 연금보험은 첩이고요. 주택연금은 때리는 시어머니 옆에 말리는 시누이격이 되겠습니다. 도와주지 않죠. 그러니까 노후준비의 최악의 또 걸림돌은 또 종신보험이 되겠습니다. parasite라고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데 parasite죠. 기생충 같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노후준비 성공할 수 없습니다. 특히 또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면 세금도 없고 건보료도 없고 삭감도 없다. 그 돈을 벌더라도 삭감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 삭감도 없고 세금도 없고 건보료도 없지만 노후도 없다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겠죠. 가입했다고요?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해지하면 500만 원, 1000만 원 손해난다고요? 그게 가장 덜 손해나는 겁니다. 나중에 10억, 20억 손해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산을 지키고 노후 준비 성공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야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겠습니다. 복불복 오늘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 없죠. 그러니까 제값 치르시기 바랍니다. 비용은 버려지는 돈이 아니라 소중한 가치, 최고의 가치입니다. 마중물 원리죠. 현명함을 유지하려면요, 지식도 중요하지만 지혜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혜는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현명한 판단은 현명한 멘토에 의해서 가능하니까 현명한 멘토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능력이 되겠습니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습니다. 이게 다른 방에 의할 수 있죠. 상속세, 증여세, 종소세, 종부세, 건보료 이런 거 정말로 대를 이어서 수백 년 동안 줄이고 싶지 않습니까? 가능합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3대에 걸쳐서 100년 대계 자자손손 플랜, 세금우산, 투자우산 펼쳐 제공할 수 있는데 만년도 가능하죠. 콘스탄트김의 NGP 플랜, Next Generation Plan이 되겠습니다. 세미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1월 4일 날 오후 2시 북악스카이웨이죠. 신청 방법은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북악스카이웨이 풍광, 파노라마, 전경 너무 멋있죠. 주경도 멋있고 야경도 멋있고요. 오시는 길도 드라이브 코스로 최적입니다. 매주 토요일 날은 자산관리 콘서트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부터 12시, 간혹 4시까지 6시간을 강행군 합니다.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이죠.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오신다면은요, 그 주식채권 펀드는 물론이고요, 파생상품, 보험 및 금융상품 전반에 걸쳐서 평가 분석해드리고 자산 재배치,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리고요, 세금 관련된 부분들, 은퇴설계 관련된 부분들 모조리 즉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9,009억, 90억, 900억 그 이상의 효과 걷어가시기 바랍니다. 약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하철 4호선 한성대입구요. 6번 출구 앞에 카페 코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편을 만나시는 것이 가장 좋겠죠. 살아가면서요, 여러분 편을 만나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현명하게 여러분 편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